가슴 펴고 만세하기 시작하겠습니다. 팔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일곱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마지막 여덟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중간 숨쉬기 시작하겠습니다. 사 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음으로 옆으로 팔 뻗으며 목 움직이기 시작하겠습니다. 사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마지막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음으로 팔 둥글게 만들고 위아래로 움직이기 시작하겠습니다. 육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마지막 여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다음으로 어깨 돌리기 시작하겠습니다. 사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마지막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마지막으로 일 분 제자리 걷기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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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그만. 마무리 숨쉬기 시작하겠습니다. 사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저강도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제자리 걸으면서 팔 내방향 뻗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마지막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십 초간 휴식하겠습니다.
다음으로 무릎 펴서 다리 들어 올리기 시작하겠습니다. 일 세트 시작. 왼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음 오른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 초간 휴식하겠습니다. 이 세트 시작. 다시 왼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음 오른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 초간 휴식하겠습니다. 삼 세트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십 초간 휴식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기 모으면서 뻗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마지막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십 초간 휴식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목 뒤로 깍지 낀 상태로 상하지 비틀기 시작하겠습니다. 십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, 셋, 둘, 셋, 넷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둘, 셋, 넷, 여섯, 둘, 셋, 넷, 일곱, 둘, 셋, 넷, 여덟, 둘, 셋, 넷, 아홉, 둘, 셋, 넷, 열, 둘, 셋, 넷. 십 초간 휴식하겠습니다.
다음으로 의자 앉았다 일어나기 시작하겠습니다. 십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, 셋, 둘, 셋, 넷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둘, 셋, 넷, 여섯, 둘, 셋, 넷, 일곱, 둘, 셋, 넷, 여덟, 둘, 셋, 넷, 아홉, 둘, 셋, 넷, 열, 둘, 셋, 넷. 삼십 초간 대휴식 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제자리 걸으면서 팔 내방향 뻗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마지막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십 초간 휴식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무릎 펴서 다리 들어올리기 시작하겠습니다. 일 세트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 초간 휴식하겠습니다. 이 세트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 초간 휴식하겠습니다.
삼 세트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십 초간 휴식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기 모으면서 뻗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마지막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십 초간 휴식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목 뒤로 깍지 낀 상태로 상하지 비틀기 시작하겠습니다. 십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, 셋, 둘, 셋, 넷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둘, 셋, 넷, 여섯, 둘, 셋, 넷, 일곱, 둘, 셋, 넷, 여덟, 둘, 셋, 넷, 아홉, 둘, 셋, 넷, 열, 둘, 셋, 넷. 십 초간 휴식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의자 앉았다 일어나기 시작하겠습니다. 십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, 셋, 둘, 셋, 넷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둘, 셋, 넷, 여섯, 둘, 셋, 넷, 일곱, 둘, 셋, 넷, 여덟, 둘, 셋, 넷, 아홉, 둘, 셋, 넷, 열, 둘, 셋, 넷.